단독 정부를, 단독 선거를 반대하고 조국의 통일 독립, 민족의 해방을 위하여 조선의 통일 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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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는 극단'돌 대표 김기강이라고 합니다. 예, 재일동포 3세입니다. 일본에서 연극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주도에 와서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고맙고 반가운 마음입니다.
오사카를 무대로 펼쳐지는 극단 돌의 신작 이카이노 삼촌의 깃발 제주 공연 현장으로 가보시죠. 공연 당일 리허설이 한창인 제주 학생문화원을 찾았습니다. 무대와 객석을 오가며 연습 중인 사람은 김기강 배우 한 명뿐.
어머니는 내 등을 밀어주네.
연극 이카이노 삼촌의 깃발은요, 4.3을 피해 일본으로 건너간 재일제주인들의 삶을 그린 1인극인데요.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아. 그를 참을 수가 없어.
이 작품을 무대에 올리기까지 김기강 배우의 노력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렇게 밀항선은 바다로 나갔다. 이번에 이 작품은 4.3에 관한 그 자료 그리고 동상, 다큐멘터리 많이 보고 그리고 특히 재일동포 입장에서 그 생각하는 이야기 그리고 자료 많이 공부했습니다.
연기뿐 아니라 직접 극본을 쓰고 연출까지 1인 3역을 하는 김기강 대표.
한 친구 장사 시작해서 저기 언니 보잖아.
연극에 대한 열정뿐 아니라 제주에 대한 애정도 굉장히 남달랐다고 합니다.
이거 나야 북으로 귀국 간다. 삼촌 그러지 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까 그 리허설 때 뵀던 모습과 또 사뭇 다른 모습이에요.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극단의 이름이 돌이에요.
네.
제가 생각하는 제주의 돌. 뭐 어떤 연관이 좀 있을까요?
제가 그 일본에서 활동을 하니까 거의 일본말로 일본 친구랑 같이 활동을 하는데 이름이야말로 내 루트, 할머니 할아버지 고향인 제주도에서 뭔가 그 뽑자라고 생각해서
우리 제주어가 잠깐씩 나왔어요.
<laughs>
제일제주인 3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거 조싸게 내 쌍 이거 우리 손주 한라와 담나가 사줬어. 아주 옛날에 놀이패 한라산에서 함께 활동해서 그때 선배끼리 하시는 제주어가 너무 이뻐서 저도 쓰고 싶다고 해서 뭐 잘은 못하지만은 느낌으로 대본에 놓고 작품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고.
네.
네.
제일 이쁘고 좀 마음속에 좀 들까요?
밥 먹었을까요?
밥 먹었어?
밥 먹어 수가.
밥 먹어 수가.
극단 돌은 배우 김기강 씨와 함께 두 명의 단원이 활동 중인데요. 스텝이 많지 않다 보니 음향에 조명, 자막까지 역할이 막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허설 전부터 되게 분주하게 움직이시던데 오늘 이 공연에 맡은 역할이 어떤 거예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극단돌이 지금 단원이 셋이에요.
네.
배우 김기강, 그리고 내가 권기자고 음향이 저 황유자인데요.
배우. 네.
저는 그 배우의 것을 합니다.
야, 뭐 전촌으로 그냥 모든 걸 다 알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이야, 굉장합니다.
네. <laughs> 제일 동포 시선으로 쓴 4.3을 여기에서 무대에 올리게 되니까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그리고 이걸 준비를 하느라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비록 오늘은 1인극인데 1인극이 아닌 모든 사람들의 힘이 오늘 무대에 올라간다, 그런 기쁨과 <laughs> 뿌듯함들이 가득 차 있어요.
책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공연을 앞두고 반가운 손님도 찾아왔는데요. 놀이패 한라산으로 오랜 인연을 맺고 있는 김수열 시인입니다.
나름 일본 안에서도 이렇게 4.3을 알리려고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런 결과가 혼자 이렇게 힘든 1인극 작업을 만들어서 다시 역으로 일본에서 제주까지 와서 제주도민들을 만나고 있지 않나.
네.
참 대단한 일이죠.
맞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죠.
이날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공연장을 찾아왔는데요. 일본인 관객도 눈에 띄었습니다.
어디서 그 일본 말이 들리길래 얼른 달려왔습니다. 일본에서 오셨는지 궁금해요.
ギガンちゃんの応援してますけど、4.3事件について知って、そのことをやっぱりチェジュドで肌で感じたいと思ってきました。
일본 분이 제주 4.3에 대해서 왜 궁금해하시고 공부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あの、キム・シジョン氏、
일본 시인 김시전
네.
から、
시인의 책을 그 제주 4.3 사건은 어떤 의미야, 일본 사람에 어떤 관계가 있느냐 생각하셔서.
제주 분들보다 더 많이 애정하시는 것 같았어요.
日本のいろんな植民地の支配とか、その慰安婦の問題とか、ずっと関心持ってきてるので。
이날 만석이 돼서 계단에 앉거나 뒤에 서서 관람해야 할 정도였는데요. 단원들도 힘을 얻고 힘차게 파이팅을 외쳐봅니다.
근데 ほな今日もぼちぼち行こうか。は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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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어. 이사 안 먹으면 밥 먹고 이래야지. 아이고 이렇게 말랐어.
삼촌들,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봤음. 어머니, 아버지, 동무들이여! 4월 3일 오늘 당신의 아들, 딸이 무기를 들고 일어섰습니다. 아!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4.3의 이야기 속으로 빠져듭니다. 울음조차 삼켜야 했고 말하는 것도 소리내어 하소연하는 것도 못했던 그 세월. 그 고통의 시간을 알기에 관객들도 소리 없는 울음을 삼켰습니다.
밀항선은 생지옥이었다. 오줌 냄새, 토한 냄새, 바닷물이 허리까지 차오른다. 여기 센다를 공장에서 일을
젊은 야학 선생님부터 노년의 할머니, 열연을 펼친 김기강 배우가 있었습니다. 마침내 한을 실은 배는 희망의 배가 되어 영혼들이 꿈꾸던 나라로 보내지며 연극은 끝이 났는데요. 김기강 배우가 펼친 혼신의 연기에 관객들도 뜨거운 눈물과 박수를 보냈습니다.
부모님 생각도 나고 여러 가지 살아온 생각이 막 부모님 없이 살아온 생각도 나고 있어요.
이중적인 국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아픔들을 좀 잘 표현해 주셔서 너무 잘 이해가 됐었고.
처음에 배를 타고 그렇게 오게 된 사연부터 다시 그 억울한 영혼들을 배를 타고 여기까지 오게 하시는 이 과정이 너무 억울하면서도 너무 감동이었고.
꾸준히 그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힘이 된다는 것으로 믿고 네, 열심히 직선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야 했던 이카이노의 제주 사람들, 그 시절 그들이 꿈꾸던 세상과 재일 제주인들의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을 연극에 담고 싶었다는 배우 김기강. 이 연극을 통해 재일 제주인들의 삶을 깊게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